<laughs> 중국어는 섹시해. 섹시해 하면은 섹시해를 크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짜고 치는 고스톱이에요. 합니다. <laughs> 시작. 중국어는 섹시해. 지금 막 쑥스럽죠? 쑥스러우면 안 된다니까. 외국어는 쑥스러우면 못하는 거예요. 에이씨 모르겠다 그러고 에이씨 나를 버려야지 할 수 있어요. 버리세요. <laughs> 어떻게요? 중국어는 그럼 아직도 안 버렸잖아. 버려봐봐요. 어떻게 해요? <laughs> 중국어는 섹시해. 나도 지금 버리고 하잖아요. <laughs> 그 다음에 그래서 이 우리 프로젝트는 뭐예요? 뇌를 섹시하게 하는 거. 그쵸? 뇌를 섹시하게 해서 어떻게 해요? 5급이고 6급이고 그냥 막 이렇게 따게 하는 거. 그쵸? 예. 갑니다. 오늘의 이 주제는 힘력이에요. 힘력. 예, 이 근육질의 남자를 생각해서 이 힘은 이런 데서 나온 거예요. 이 근육, 팔뚝 근육 막 이런 데서 힘력이 나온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힘력자가 그렇게 생긴 것 같지 않아요? 그렇죠? 예. 보세요. 초콜릿 완전 이 뭐지? 저 빨래판이야, 빨래판. <laughs> 이런 남자를 보면 좋으세요? 안 좋으세요? 좋다. 손 들어보세요. 안 좋으시군요. <laughs> 안 좋아요? 안 좋아요? 별로 안 좋아요? 아우, 막 이래요? 징그러워요? 어머, 그럼 어리신 거예요. 아우, 한번 만져보고 싶다. 막 이러면 아줌마인 거예요. 그쵸? 난 아줌마인가 봐. 나는 만져보고 <laughs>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나는 이렇게 우리 학생 중에도 이 근육질 남자가 있어요. 이걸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근육 만들어주는 거 하는 사람 뭐라 그러죠? 트레이너라고 그래요? 뭐라 그래요? 네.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근데 진짜 팔뚝 하나가 이만해요. 그래서 막 수업할 때 이만한 팔뚝 하나가 <laughs> 이렇게 얹어져 있거든요. 근데 나는 이런 사람들 좋아해요. 왜냐하면 이것도 하루아침에 되는 거 아니거든. 이것도 정말 꾸준한 노력, 공부랑 똑같아요. 매일매일 빠지지 않고 자기와의 싸움을 하는 거잖아요, 계속. 그래서 저는 빨래판 되게 좋아해요. 그런 의미에서. <laughs> 그래서 어우, 팔뚝. 팔뚝. 우리 아들이 맨날 나한테 엄마 나 좀 나왔지? <laughs> 맨날 이러고. <laughs> 네. 그래서 힘력이 들어가면 당연히 힘하고 관계가 있겠죠. 그래서 力气 하면 힘이에요. 진짜 말 그대로. 오케이, 힘세. 뭐 이럴 때 있잖아요. 力气很大 이렇게 있잖아요. 힘세 이런 거 할 때 그 힘이 이거 力气예요. 네, 力气. 그 다음에 얘도 힘인데 얘는 힘이라고 하기 전에 한자로 보면 역량이라는 말이 나오죠. 역량. 그쵸? 개인의 역량은 한계가 있어. 약간 그 힘하고 좀 틀리죠. 아까 쓴 건 개 힘세 이런 쪽으로 많이 쓰고 얘는 어떻게 해요? 개인의 역량. 그쵸? 이런 쪽으로 많이 써요. 예. 그래서 발음 어떻게 해요? 力量. 어떻게 해요? 力量 이렇게 하지요. 그 다음에 얘야 뭐, 아휴, 우리 뭐 너무 쉽죠. 뭐 기초중국어 할 때부터 배웠는데요. 뭐 손으로 이렇게 여자를 잡아오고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여자를 여기까지만 하면 뭐예요? 노예할 때 노자라 그랬어요. 발음 똑같아요. 누자예요. 그쵸? 노예할 때도 이걸 써요. 근데 노예는 띵까띵까 놀아요? 아니면 열심히 힘을 써서 일해요?
그쵸? 그래서 힘쓸 노, 노력하는 거죠. 애쓰고 있는 거죠. 힘이 여기 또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노력 어떻게 해요? 努力. 한자 그대로 노력이에요. 어떻게 해요? 努力. 우리말로 뭐 열심히 한다 뭐 이런 말까지도 처리되죠. 그 다음에요. 얘는 동력이라고 써있죠. 보세요. 여기 보면은 이게 움직일 동이죠. 움직이는 것도 힘으로 움직여 놓는 거잖아요. 힘으로 움직이죠. 그래서 움직일 동이에요. 동 발음은 좀 진하게 하면 되죠. 똥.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动力. 그렇죠? 동력이에요. 그럼 동력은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흔히 쓰는 원동력. 네, 원동력. 제가 이렇게 열심히 강의를 하고 막 밤에 새벽 3시에 일어나가지고 막 이렇게 신나서 막 이렇게 하는 이 동력은 뭐겠어요? 여러분들이죠. 아, 이런 말 멋있지 않아요? 그죠? <laughs> 당신들은 나의 동력입니다. 내 힘의 원천입니다. 원동력입니다. 이런 거 할 때 어떻게 해요? 你们是我的动力. 너무 쉽지 않아요? 거기다 就 같은 거 넣어주면 더 좋죠. 你们就是. 당신들이 바로. 보세요. 是보다 就是 하니까 더 좋죠. 멋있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你们就是我的动力. 그렇죠. 그 다음에 그래서 원동력까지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뭔 글자예요? 얘는 이건 지금 귀신을 어떻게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했어요. 귀신. 전달이 됐나요? 귀신? 왜 여기에 귀신 귀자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쵸? 이거 귀신처럼 안 생겼어요. 이건 대부분 다 아시던데요. 그쵸? 귀신인데 이게 매력이라는 한자예요. 매력. 근데 보세요. 요거가 뭐예요? 요거만? 그쵸? 미자야. 안일미. 뿌예요. 뿌. 안일미. 그쵸? 안일미인데 얘 자체는 미예요. 근데 요거가 들어간 글자는 미가 아니면 매가 많아요. 뭐라고요? 미 아니면 매가 많아요. 그쵸? 네. 그래서 미일 때는 보통 웨이로 발음을 많이 하고요. 매일 때는 메이로 발음을 많이 해요. 이게 똑같지가 않아서 헷갈릴 수 있어요. 이거 들어갔는데 어떤 건 발음이 이렇고 어떤 건 이렇고 발음이 이렇고 이래서 저 이건 매력인데 얘는 발음 어떻게 해요? 魅力 어떻게 해요? 魅力. 그렇죠. 밑에가 길다는 거. 밑에가 길다는 거. 근데 우리가 매력은 어떤 느낌이 매력이에요? 그 사람 매력 있어 볼 때 뭐요? 홀리는 느낌이 있잖아요. 막 빠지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귀신한테 홀린 듯이 그 정도로 매력 있다 해갖고 귀신 귀를 넣겠죠. 그렇죠? 그래서 매력. 그 다음에요. 이것도 있잖아요. 성조 틀리면 이렇게 돼요. 美丽 생각 안 해보셨죠? 美丽. 아까 걔는 뭐였어요? 魅力. 봐보세요. 너 매력 있어. 근데 有魅力 이랬는데 有魅力 이러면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해요? 美丽. 얘는 아름답다. 얘는 한자로 미려라고 써있죠. 미려. 아름답고 고운 거니까 그냥 다 아름다운 거예요. 미려한 건 아름다운 거예요. 그쵸? 얘도 되게 귀엽죠? 위에 있는 게 뭐라 그랬어요? 양. 밑에는 뭐예요? 큰데. 제사 지낼 때 양을 올렸죠. 그쵸? 양은 신성한 동물이에요. 그쵸? 양을 올렸는데 홀쭉하고 삐쩍 마른 양을 올려다 놓겠어요? 아니면 어똥통한 양을 올려놓겠어요? 크고.
그죠? 크고 오동통한. 그래서 그것이 아름다울 미자가 된 거죠. 아름답고 좋은 양을 제사상에 올려놨으니까. 그래서 미려하다, 아름답다 어떻게 해요? 美丽. 매력은요? 魅力. 틀리다는 거, 성조가. 한 번씩 짚어야 외워지더라고요. 예. 그 다음 보세요. 얘 들어가면 제가 뭐라 그랬어요? 얘가 들어가면 미 아니면 매인데 얘는 뭐겠어요? 누이 매자겠죠. 그래서 妹妹 했었잖아요. 그쵸? 어떻게 해요? 妹妹. 여동생은 여자니까. 요거에서 발음 따갖고 오고 요렇게 한 거죠. 아, 얘 들어가면 뭐라고요? 미 아니면 매구나. 그쵸? 매 발음 나오면 뭐예요? 美인 거죠. 네, 매력은 뭐였어요? 魅力. 그렇죠. 그 다음에요. 보세요. 얘는 이제 미인 거죠. 미 발음일 땐 제가 뭐라 그랬어요? 未 발음이 많다고 그랬죠. 그래서 뭐예요? 미래, 未来. 보세요. 제가 未는 뭐라 그랬어요? 아닐 미. 不예요. 不. 오지, 얘가 오다잖아요. 오지 않은 게 미래죠. 뭐라고요? 오지 않은 게 미래죠. 그래서 미래는 어떻게 해요? 未来. 어떻게 해요? 未来. 그렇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우리나라 사람들하고 똑같이 써요. 중국 애들. 未婚 뭐겠어요? 미혼. 아, 꼭 결혼 안 했어요. 이렇게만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도 미혼이에요. 뭐 이러잖아요. 그리고 무슨 특히 양식 같은 데다 쓸 때 결혼 안 했어요. 이렇게 쓸 거예요? 还没结婚 막 이렇게 쓸 거예요? 아, 그것도 좀 그렇잖아요. 그쵸? 그럴 때는 미혼 이렇게 써야 돼. 좀 간략하게 좀 럭셔리하게 쓸 때는 얘네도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혼인데 보세요. 미 발음일 때는 뭐예요? 未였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요? 未婚. 그렇죠. 얘는 왜 이렇게 생겼다 그랬어요? 얘는? 얘는? 여자가, 이건 뭐예요? 황혼 무렵 할 때 혼자예요. 그쵸? 여자가 결혼을 언제 했다 그랬어요? 모르는구나. <laughs> 저녁에 갔다니까요. 시집을 저녁에 갔대. 그리고 떠나면 얼추 남편 집에 가면 신랑 집 가면 저녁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첫날 밤을 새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결혼할 때 혼자죠. 그래서 미혼. 결혼 안 했어요. 그게 뭐예요? 미혼이죠. 어떻게 해요? 未婚. 그렇죠. 그 다음에 얘 보세요. 얘도 미죠. 미. 근데 어떤 미? 입구를 넣어가지고 만미. 미각. 절대 미각 할 때 그 만미. 그쵸? 미 발음 날 때는 味 발음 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味道. 어떻게 해요? 味道. 그쵸? 맛이 좋아요. 어떻게 해요? 味道很好. 그렇죠? 味道很好吃 안 된다 그랬어요. 맛이 맛있다는 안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맛이 좋다. 어떻게 해요? 味道很好 이렇게 한다 그랬죠. 그 다음에요. 얘. 여기도 힘력이 들어가 있어요. 얘 원래 자로 쓰려면 되게 외우기 힘들어요. 원래 역사할 때 그 역자 있잖아요. 지낼 역자 쓰려면 되게 힘들어요. 근데 역 딱 갖다 놓고 여기 뚜껑 하나만 딱 썼으니까 얼마나 쉬워요, 역사. 그쵸? 그래서 역사인데 사자. 얘도 외우기 쉬워요. 여기까지만 보면 뭐예요? 가운데 중. 여기까지 보면요. 사람. 어쨌든 이렇게 엇갈리긴 했지만 사람이에요, 사람. 역사를 이렇게 기록하는 사람들이 편견을 가지고 쓰면 될까요?
그렇죠. 중립적인 태도를 가지고 중립적인 생각을 가지고 딱 가운데 서서 딱 쓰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가운데 서서 중립적인 생각을 갖고 쓰는 거는 역사. 역사는 그런 사람들이 써. 그래서 사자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历史. 어떻게 해요? 历史. 이거 은근 헷갈려요. 이거 안 헷갈릴 것 같지만 잘 생각 안 나요. 네. 그쵸? 이거 헷갈려요. 비슷한 것도 이거 꽤 많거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역사는 历史고요. 보세요. 이 역자를 다시 엮으니까. 아유, 우리가 학자 뭐 다 아는 거잖아요. 그쵸? 중국어 배운다면 다 아는 한자잖아요. 그쵸? 배울 학. 그러면 学历 한번 보겠어요. 학력? 그래서 학력 그러니까 되게 있어 보이지 않아요? 수준 있는 단어죠. 학력. 뭐 어떻게 해요? 学历. 또 막, 너 얼만큼 배웠냐 하는데 막 이렇게 말하면 힘들죠. 손만 막 움직이고 이러지 말고. <laughs> 그쵸? 그래서 어떻게 해요? 学历. 그렇죠. 학력. 그 다음에요. 예. 얘는 한자로 뭐예요? 노동이라고 써 있는데요. 네, 노동이라고 써 있는데 볼까요? 얘 풀이죠. 얘 힘이죠. 가운데는 알아서 해요. 이런 건 나한테 해결해달라고 하지 마. 그냥 알아서 해. 너무 날로 먹으려고 하지 말고, 그렇죠? 네, 그래서 풀인데 힘이잖아요. 노동은 풀 뜯는 데만 쓰세요. 힘은 어떻게 쓴다고요? 봐봐요. 풀이잖아요. 풀. 힘이잖아요. 힘은 어디다 써요? 풀 뜯는 거. 풀 뜯는 것만이 노동이에요. 다시 뭐라고요? 우리는 어쩔 수 없어. 중국어 외우려면 어떻게 해요? 풀 뜯는 것만이 노동이에요. 그쵸? 힘은 어디다 갖다 써요? 풀 뜯는데. 이것이 뭐예요? 일할 노. <laughs> 노동할 때 노자예요. 네, 이렇게 계속 했는데 못 외우진 않겠죠? 뭐라고요? 풀 뜯어, 풀 뜯어. 힘은 어디다 써? 풀 뜯는데. 그래서 일할 노자예요. 네, 그리고 노동, 가만히 앉아서 노동하는 거 없어요. <laughs> 움직여야죠. 그죠? 가만히 앉아가지고 입만 움직이고 노동한다고 하진 않아요. 그쵸? 그래서 노동하다 어떻게 해요? 劳动. 이게 노동이라는 한자죠. 어떻게 해요? 劳动. 어떻게 해요? 劳动. 그렇죠. 노동. 그 다음에요. 이 글자. 일단 이 아저씨를 한번 봐주실래요? 이 아저씨 까칠해 보이지 않아요? 노동에 쩔어가지고 굉장히 피부가 까실해 보이지. 이런 거 사진 찾느라고 힘들었다니까요. 그리고 이러고 있으니까 더 불쌍해 보여. <laughs> 그죠? 아주 피부가 그냥 까실해 보이는 거 그렇잖아요. 이 피곤하다 할 때 그 피자인데 일단 얘부터 가봅니다. 얘 여기 가죽 홀라당 벗기고 있는 거 같잖아요. 이렇게 요 손이잖아요. 가죽을 홀라당 이렇게 벗기고 있는 거예요. 이 피부 할 때 이 피부에 피부는 중국어로 어떻게 하죠? 皮肤 <laughs> 그러잖아요. 그죠? 홀라당이에요. 홀라당. 가죽을 홀라당 벗기고 이게 여기까지 하면 뭐예요? 이 거죽 피자예요. 피부 할 때 피자. 근데 요거는 뭐랑 상관이 있어요? 요거? 아픈 거, 그쵸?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라 했어요. 쉽게 그냥 머리고 등짝이고 거기다 피 흘리고 식은땀 흘린다고 생각하고 엎어져가지고 막 병상에 누워가지고 이러고 있는 상태? 뒤에는 그냥 식은땀 피 흘려 이렇게 생각해요. 그럼 똑똑 두 개가 나오잖아요. 식은땀 피. 그쵸? 그래서 얘가 들어가면 다 아픈 거랑 상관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보면 피곤할 때 뭘 보고 피곤하다고 그래요?
어머, 너 피곤하구나. 너 피곤해 보여. 이럴 때 뭘 보고 얘기해요? 그렇죠. 얼굴 보고죠. 뭐 다리 보고 얘기하거나 <laughs> 뒤통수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손 보고 어머 너 피곤해 보여 이러지 않아요. 그렇죠? 얼굴을 보고 왜? 얼굴이 까실하니까. 피곤하면 벌써 얼굴이 까실하잖아요. 그렇죠? 그걸 그대로 쓴 거예요. 이 아저씨 생각하면서. 이 표정 이렇게 하고 <laughs> 이 아저씨 생각하면서. 그래요? 피곤하다 할 때 피자예요. 그럼 보세요. 아까 그 다시요. 노동할 때 노자는 어떻게 쓴다 그랬어요? 그쵸? 네, 힘은 어디다 써요? 풀 뜯는데. 힘은 어디다 써요? 풀 뜯는데. 그래서 일할 노자예요. 노동할 때 노자예요. 그러면 피로한 거는 보통 가만히 있는데 왜 피로해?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가 피로해요? 노동을 했기 때문에 피곤한 거죠. 그래서 피로라고 써있는 거죠. 피로. 아, 우리말에 있는 건 중국말에 다 있어요. 피로는 뭐예요? 疲劳. 어떻게 해요? 疲劳. 그렇죠. 뭐라고요? 疲劳. 그죠? 피로죠. 네. 그 다음에요. 아유, 뭐 얘는 너무 쉽죠. 아까 움직일 동. 움직이는 것도 힘이, 그렇죠? 이 팔뚝 근육을 생각하세요. 그렇죠? 움직일 동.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물건, 물. 그렇죠? 얘가 발음이 물이에요. 물. 그렇죠? 나중에 얘만 나와도 우라고 읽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발음을 여기서 땄으니까. 그 다음에 소. 옛날에 물건 중에 뭐가 최고 으뜸이라고 그랬어요? 소가. 왜요? 농사도 져줘. 그죠? 트럭도 된다 그랬잖아요. 무거운 것도 옮겨줘. 고기도 줘. 충성스러워. 그쵸? 그래서 아유, 물건 중에 소가 으뜸이더라. 그쵸? 그래서 물건 물이에요. 그러면 뭐예요? 움직이는 물건, 움직이는 사물. 그러니까 동물이지요. 그래서 동물은 어떻게 해요? 动物. 어떻게 해요? 动物. 아유, 뭐 너무 쉽죠, 뭐. 그 다음에요. 아유, 얘는 너무 쉽죠? 운동, 운동. 발음이 어디서 나왔어요? 여기서요. 여기 발음이 뭔데요? 운. 그쵸? 얘만 읽어도 윈이에요, 윈. 얘만 하면 무슨 뜻인데요? 구름. 그쵸? 구름 운이에요. 그쵸? 발음은 여기서 따고. 아, 그래, 좋아. 구름 운이야. 그쵸? 그 다음에 책받침은 뭐랑 상관있어요? 움직이는 거. 그렇죠. 그래서 운동할 때 운이죠. 그래서 뭐예요? 움직이고 움직이는 거니까 운동이죠. 어떻게 해요? 运动. 이렇게 되죠. 이거 있잖아요. 생각보다 원동이라고 쓰는 사람 많아요. 뭘 원자 쓰고 <laughs> 뭘 원자 쓰고 원동이라고 써놓고 원동이는 누구야? 그쵸? 그 다음에요. 얘. 얘는 뭐예요? 动作. 어떻게 해요? 动作. 동작. 야, 한자니까 그냥 다 연결되잖아요. 동작. 그쵸? 动作. 네. 그러면은 얘 뭐죠? 맨 앞에 있는 글자 뭐예요? 그쵸? 움직일 동. 아, 이제 뭐 중국인 다 되셨네. 움직일 동 안 그러고 똥 그러시는 거 보니까. <laughs> 네, 움직일 동인데 보세요. 움직이는 것도 힘을 이용해서 이 막 팔뚝 근육을 생각하세요. 그래서 움직이는 것도 힘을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 힘력이 들어가죠. 움직일 동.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무슨 화?
그림.
그림화. 우리는 그림 무슨 그림만 그린다 그랬어요? 밭그림만. 왜 이러세요? 다 밭그림이라고 그러는데 혼자 딱 가지고. <laughs> 여기 밭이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뭐예요? 이거는 그림 그리는데 테두리라고 생각하시고, 그쵸? 그림 그릴 때 보면 왜 이렇게 화가들 그림 그릴 때 보면 무슨 틀이 있잖아요.
캔버스, 캔버스,
아, 뭐라 그러죠 그거? 하여튼 아, 그렇군요. 그래서 예, 무식해가지고 그런 걸 몰라요. 그렇죠? 그래서 틀이 있잖아요. 그 틀에다가 우리는 무슨 그림 그려요? 다른 그림 다 그리지 마요. 엄마도 그리지 말고 아무것도 그리지 말고 뭐만 그려요? 밭만 그려요. 어쩔 수 없어요. 중국어 잘하려면. 그렇죠? 그래서 그림도 되고 그리다도 돼요. 네, 그래서 화 하면 보통 그림이고 화 하면은 그리다 이렇게 해요. 어쨌든 그러면 좋아요. 그림이고 그다음에 얘 片은 뭐죠? 얘는
편.
조각, 조각,
무슨 편? 조각편. 그래서 조각이란 뜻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옛날에 사진이라는 말 배웠었죠.
네.
사진이 뭐였죠?
照片。
그죠? 照片. 어떻게 해요? 照片. 이렇게 사진이 뭐 할 때 벌써 딱 나와야 돼요. 어떻게 해요? <laughs> 照片. 그죠? 어떻게 해요? 照片. 좋아요. 찍어 놓은 조각. 그래서 照가 찍다고 片이 조각이었었어요. 그럼 얘는 당연히 조각이란 뜻이 있는데 뭐 나중에 양사로도 쓰이고 막 이러는데 조각이란 뜻도 있지만 얘 영화란 뜻도 있어요. 그럼 좋아요. 이거 말고 움직이는 그림 영화는 뭘까요?
만화.
애니메이션.
아유, 무식하게 만화가 뭐예요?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 왜 이래요? 정말 없어 보이게. 예, 그쵸? 에?
카툰,
<laughs> 뭐라고요? 네, 다 막 카툰 나오고 난리 났어요, 이제. <laughs> 고급지게 얘기합시다, 고급지게. 예. 그래서 얘는 애니메이션이에요. 또 막 애니메이션 이런 거 하지 말고 없어 보이게. 어떻게 해요? 动画片. 어떻게 해요? 动画片. 그렇죠. 그럼 여기서 잠깐. 우리가 영화 그러면 뭐예요? 뭐였어요? 电影. 어떻게 해요? 电影. 중국어 하는 사람 치고 뭐 电影 모르는 사람 없어요. 근데 이제 4급, 5급. 5급쯤에 가면 있잖아요. 또 影片이라는 단어가 또 나와요. 꼭 5급을 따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는 5급을 뭐 되게 막 럭셔리해서 우리가 안 쓰는 단어라고 생각하지만 5급 정도는 따줘야 아, 그래도 중국어 좀 한다 소리. 이게 회화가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중국 사람들이 영화라는 말을 电影 말고도 影片이라는 말을 많이 써요. 왜 그러냐면 片 자체가 영화란 뜻이 있어요. 그냥 필름 같은 그런 걸로 생각하세요. 필름도 막 다 조각조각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 이거 影 뭐 쓸 줄 알죠? 뭐 일단 또 한번 갑시다. 얘 뭐예요?
그림.
여기까지만 가면
서울에서 경치를
이렇게 나와야 돼. 우리는 경치 보러 시골 안 가. 우린 경치 보러 어딜 가요? 네, 서울을 가든지 북경을 가든지 경을 가야 돼요.
서울.
경을. 그래서 밤에는 우린 저기 경치 안 봐요. 야경도 안 보잖아 우리는 중국어 때문에. 그래서 해 떴을 때만 보잖아요. 해 떴을 때만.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뭐예요? 경치 경이에요. 그래서 바람풍 앞에다 넣으면 뭐가 돼요? 风景 하면 뭐예요? 풍경이 되지요. 이게 다 끝이 나야 끝이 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 경치를 보고 있는데 그림자가 샥 그래서 얘는 뭐예요? 그림자 영. 그래서 우리는 影子까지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아들 자자 붙이면 뭐가 돼요? 그림자. 이렇게까지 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좋아요. 왜 영화를 하는데 이거를 쓴다 그랬어요? 아, 나 지겨워. 그치, 지겨워. 이제 지겨우면 외워진 거예요. 지겨우면 외워진 거예요. 맨 처음에 뤼미에르 형제가 뭐라 그랬어요? 영화 영사기를 만들었는데 사람들 불러다 놓고 흑백 영화를 처음에 보여줬어요. 소리가 났겠어요? 안 났겠어요? 소리도 안 나. 근데 그 영화 제목이 이제 기차역에 도착하는 그 기차였었어요. 영화 내용이. 이렇게 기차가 내려오는데 사람들이 다 어떻게 했다고요? 뛰쳐나갔어요. 깔려 죽는다고, 나 죽는다고. 그쵸? 소리도 안 났는데. 그쵸? 그래서 뭐야? 시커먼 그림자 같은 게 다가오는 느낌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중국 애들이 어떻게 만들었어요? 전기 그림자. 네, 전기, 뭐 이거 안 써도 되죠? 아유, 뭐 이 정도면 뭐, 그쵸? 그래서 그 电影, 影의 그림자이기도 하지만 영화를 어차피 썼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影 가지고 片 해갖고 다시 영화라는 단어를 만들었어요. 그럼 영화는 두 개로 외웁니다. 뭐예요? 电影, 그 다음에요? 影片. 어떻게 해요? 电影, 그 다음에요? 影片. 그렇죠. 그래서 영화. 왜 이걸 얘기했냐면 아까 있잖아요. 动画片 그랬잖아요. 그럼 한번 삐 바깥으로 한번 가서 그 시리즈를 가보는 거예요. 아, 애니메이션은 움직이는 뭐죠? 영화라고 했고, 그쵸? 그럼 좋아요. 예. 예 한자로 뭐예요? 사랑 애자. 보세요. 요거 제가 뭐랑 상관있다 그랬어요? 손톱. 그쵸? 손톱이라 했어요. 손 이렇게 생긴 거라 그랬어요. 그쵸? 사랑 애자에 손톱이 들어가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거 뭐예요? 벗우. 그쵸? 朋友 할 때 그 요였어요. 그쵸? 걔 같이 외우는 거예요. 朋友 할 때. 사랑 애자에 왜 손톱이 들어가 있고 친구가 들어가 있을까요? 사랑할 때 있잖아요. 남자친구나 여자를 사랑할 때 손으로 이렇게 만져주잖아요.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를 이렇게 만져주면서 사랑해 이러잖아요. 에? 아, 이렇게 긁어요? 우리 나이 되면 그렇게 돼요. 우리 나이 되면 이제 처음, 아, 어저께 제가 그 저기 롯데백화점에 갔었는데 그 엘리베이터에서 두 젊은 남녀가 내 바로 앞에서 이렇게 내가 바로 한 칸 뒤에 서 있었고 자기네가 여기 여기 있었는데 거기서 쪽 하고 뽀뽀를 하더라고요. 제가 속으로 했어요. 결혼해봐라. 하나. <laughs> 하나 생각해봐요. 부부가 길거리에서 뭐 엘리베이터 타거나 뭐 에스컬레이터 타고서 쪽 하고 뽀뽀하는 거 봤어요? 부부가? 부부는 손도 안 잡아요. 그쵸? 결혼하기 전이니까 그렇지. 왜 결혼하기 전에 그렇게 난리인지 몰라. 결혼하면 그렇게 안 할 것을. 그쵸? 예, 그때 다 하는 것 같아. 그때 다 해. 그쵸? 그래서 어쨌든 그걸 생각해 보세요. 손을 이렇게 만져주면서 남자친구, 여자친구 이렇게 만져주면서 사랑해 이렇게 해요. 예, 그 머리를 만져준다고 생각해요. 여기 있으니까. 그쵸? 예, 그래서 사랑의 자예요. 爱죠. 그 다음에 이건 뭐 초코파이 정. <laughs> 그쵸? 우리는 아예 초코파이 정이라고 했어. 초코파이 그냥 광고를 찍어요. 그쵸?
마음심이라고 그랬죠, 이거요. 네, 작을 소가 아니라. 그래서 정이고, 그럼 애정편이에요. 그럼 뭘까요? 애정영화, 멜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爱情片, 또 멜로 이런 거 하지 말고 <laughs> 어떻게 해요? 爱情片 어떻게 해요? 爱情片 그쵸? 그래서 사랑 영화. 아, 그럼 이거 모르면 막 爱情的电影 뭐, 없어 보이잖아요. 어떻게 해요? 爱情片 결국엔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얘 보세요. 얘는 여기만 자르면 뭘까요? 몰라도 얘가 있기 때문에 공이지 않을까? 그래서 어쨌든 얘만 들어가도 공이고 이렇게 해도 공이에요. 그러면 공 발음 여기서 가져왔고요. 얘 마음심. 마음심 있죠. 네, 그래서 뭐예요? 여기 뭐죠? 얘 들어가면 뭐라고요? 공 발음이 나요. 얘도 공이에요. 거기 마음심이 들어갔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마음하고 상관이 있겠죠. 공포할 때 그 공자예요. 얘를 그냥 외우려고 그러면 진짜 맨땅에 헤딩하려면 얘 진짜 잘 안 외워져요. 얘도 보세요. 얘 우리 얘 배웠어요. 얘만 하면 뭐였어요? 얘만? 얘만 하면? 천떼기. 보세요. 저한테 배우신 분들은 다 천떼기라고 그래요. <laughs> 수건건인데, 그쵸? 이거 들어가면 뭐 마오진 생각나세요? 수건. 네, 수건건이에요. 근데 요거까지 얹어서 뭐예요? 배포. 배라는 건 뭐예요? 천이에요. 천떼기, 천떼기. 그쵸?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배포였어요. 포. 포 발음은 여기서 가져오고 마음심이 있으니까 분명히 마음하고 상관이 있겠죠. 공포할 때 포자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恐怖片 하면 뭐겠어요? 공포 영화. 그렇죠. 아, 제가 바로 며칠 전에 한 2, 3일 됐는데 우리 아들이 자기는 극장에 가면은 극장에 가서 돈 주고 영화 보는 게 너무 아깝대요. 그래서 얘 사람 됐네. 아까운 것도 알고. 그래서 야, 웬일이냐 막 이랬었어요. 그랬더니 근데 나는 공포 영화는 봐. 꼭 극장 가서 봐. 이래서 왜? 그랬더니 여자애랑 그걸 보면 있잖아. 여자애가 아, 무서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한다는 거야. 내가 야, 아직도 그런 게 통하냐? 아직도? 그게 언제적 얘기인데 70년대 때 방안에 나오는 얘기다. 야, 내가 <laughs> 아직도 그런 게 통하고 있대요. <laughs> 그래서 공포 영화 어떻게 해요? 恐怖片 어떻게 해요? 恐怖片. 그렇죠. 내 아들이지만 참 커서 뭐가 되려는지. <laughs> 그죠? 네, 그 다음에요. 네? 아, 그런데 전 그래요. 그 부모들 있잖아요. 자식한테 너는 도대체 누구 닮아서 이러니? 난 그 말이 너무 웃겨. 아, 자기 아니면 자기 남편 닮았겠지 뭐. 그렇지 않아요? 둘 중에 하나 닮았겠지. 그렇죠? 저는 그래서 우리 아들한테 그래요. 넌 나 닮아서 참 그게 문제다. 이렇게 얘기해요. 저는 항상 그렇게 말해요. 넌 나 닮아서 진짜 그렇다. <laughs> 이렇게. 어떻게 그런 걸 그렇게 쏙 빼닮았냐? 이렇게 얘기해요. 인정해버려요. <laughs> 그 다음에요. 얘. 아유, 얘 지겹죠, 이제요? 얘 뭐예요? 그냥 이렇게 상을 찍으라 그랬어요. 몸기, 그쵸? 예. 그 다음에요. 이건 말씀언이죠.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자기한테. 왜냐면 自己 할 때 들어가니까. 발음 똑같죠? 自己 성조만 틀리죠. 그쵸? 자기한테 필요한 말을 적거나 기억하니까. 그래서 어떤 걸 쓴다 그랬어요? 기록하는 거 아니면 뭐예요? 적는 게 기록하는 거죠. <laughs> 기억하는 거. 뭐라고요? 기록하거나 기억하는 거. 그런 거에 써요. 네. 그러면은 记录라 그랬는데 얘 하면 제가 뭐 얘기할 것 같아요? 얘 얘기하면 뭐 얘기할 것 같아요?
파란
그렇죠. 녹색할 때 그걸 하겠구나라고 제 레파토리를 다 외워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얘는 녹이에요. 녹음할 때 어떻게 썼어요? 녹음? 录音 그랬죠. 어떻게 해요? 录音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녹색할 때는 뭘 더 추가했죠? 녹색.
풀.
<laughs> 누가 풀이에요?
요거 실사자.
그렇죠. 실사자지요.
아,
아, 이래서 내가 확인 작업을 꼭 하는 거예요. 내가 안 하고 넘어가려고 그래도. 실사를 넣어야지. 여기다가 실사. 그쵸. 실에다가 염색한 거 보고 녹색이라고 그랬잖아요. 왜냐면 우리가 푸를록 그럼 보통 풀을 생각하잖아요. 머릿속에 푸를록 하면 풀을 생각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확인 작업 꼭 해야 된다는 거. 아무도 대답하지 마세요. 뭐라고요? <laughs> 녹자에 뭐가 들어가야 된다고요? 네, 실사가 들어가야 녹색이라고요. 발음 똑같아요? 틀려요?
틀려.
어떻게 해요? 绿. 그렇죠. 녹색은 어떻게 해요? 绿色. 그렇죠. 그래서 그러면 기록편인데 纪录片. 기록편은 뭘까요?
다큐멘터리?
그렇죠. 다큐멘터리예요. 있어 보이잖아요. 고급져 보이잖아요. 그렇죠? 기록 영화라고 해도 좋고. 그래서 다큐멘터리에서 어떻게 해요? 纪录片. 어떻게 해요? 纪录片. 그렇죠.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중국어는 정말 완전 섹시하다는 거예요. 아, 막 쑥스러워서 못 하잖아요. 놔야 된다니까요. 이것도 아무나 못해요. 쑥스러워 못해. <laughs> 중국어는 정말 섹시하다는 사실. 네. <laughs> 중국어는 섹시해.